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갤럭시S22 울트라를 위한 완벽한 선택. 워너프 H 마그네틱 플립 커버 케이스가 27% 할인된 10,900원에 15,000원의 가치를 지닌 이 케이스로 당신의 폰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파스텔톤의 워너프 링 ver2 실리콘 케이스로 갤 S22 울트라를 더욱 특별하게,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와 편안한 그립감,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폰을 완벽하게 보호하세요. 지금 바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멕시드 올에어 풀커버 방탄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갤럭시 S22 울트라를 완벽하게 보호하며 73% 파격 할인을 통해 놀라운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지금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신지모루 에어클로 케이스. 갤럭시 S22 울트라를 위한 완벽한 선택. 놀라운 78% 할인가로 9,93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보호력은 기본, 매력적인 디자인까지 갖춘 이 케이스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갤럭시S22 울트라를 위한 완벽한 선택. 인트그로 리브스 풀커버 케이스가 18% 할인된 12,800원에 튼튼하게 휴대폰을 보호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